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초상권 다 걸리는 거 아니냐? 오늘은 화장실에 가고 싶은데 화장실 여기 안에밖에 없어서 지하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장난이고, 이거 대중교통 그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요즘은 사람들이 다 핸드폰만 보고 있대. 앉아있는 사람이나 서 있는 사람이나. 근데 그 핸드폰을 보는 그 한 절반 이상은 유튜브를 본다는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가다가 혹시 주간 이상준을 보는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고 없으면 한번 보라고 추천을 해줘.
야,
그런 컨텐츠.
아니 유튜버네 이제.
어디서 이런 유튜버 컨텐츠 봤어? 아, 나 여기 어렸을 때 여기 신림 이모, 큰 이모네 집이어가지고 여기서 맨날 지하철 탔구나. 다 핸드폰 봐, 다 핸드폰. 오. 봤지? 다 핸드폰 보고 있는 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입문 비상 손잡이는 화재 등 비상 상황에서만 사용하여 주십시오. 임의로 손잡이를 돌릴 경우 열차가 급정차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며 철도 안전법에 따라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유튜브 봐요, 유튜브. 유튜브 안 봐? 주간이상준. 주간이상준. 유튜브, 유튜브 주간이상준. 핸드폰 있잖아. 구독, 구독, 구독. 아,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어디 가요?
네, 강남역.
강남역은?
네, 저 집 갈라고.
직장이 거기야?
아, 집 갈라고.
집이 강남이야?
아니요.
그럼.
버스 타고.
와, 수원?
아니요.
그럼.
F, 용인.
분당?
용인.
아, 용인. 저 친구는?
저는 강남 안 가요.
그럼.
잠실 가요.
잠실? 어, 왜, 야구 보러?
아니요, 집 가요, 집.
아, 집 가? 어. 집이 장, 잠실 어딘데?
아니요, 잠실 갈아타요.
아, 어디?
팔 호선.
둘이 무슨 사이?
뭐, 무슨 사이 같아요?
어? 엄마랑 딸?
내가 딸?
어? 거기까지. 몇 살이에요?
몇 살 같아요?
열여덟?
어, 어머.
어, 열여덟?
마흔셋.
오케이.
엄마 딸.
젊어 젊게 맞다.
몇 살이에요?
스물다섯 살이요.
어디, 뭐, 뭐, 어디, 뭐, 뭐 하다가?
술 먹고 왔어요.
어디서?
네.
홍대?
어디에서 오셨어요?
어?
손 왜 그래요?
나 네일 아트 배우잖아.
아, 배우신 거예요?
내가 한 거야.
아, 진짜요?
어때?
어, 얘, 이 친구가 초록색을 그렇게 좋아해요.
진짜로? 초, 초록색을 왜 좋아해?
아니, 제가 녹차를 좋아하거든요.
녹차를 좋아해서 초록색을 좋아해?
네.
그럼 비상구 좋아하겠네?
이 호선도 좋아해요.
비, 어, 그래서 이 호선 타고. 비상구랑 결혼해, 나중에.
이상구랑 소개시켜주세요.
어.
닮은 사람 있어요.
비상구? 그래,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에 있는 거?
어디 있는?
이 층에 있는 거, 삼 층에 있는 거, 사 층에 있는 거.
저는 삼 층.
삼 층에 있는 거.
아, 미치겠다.
근데 집이 그렇게 먼데 어떻게 친구가 됐어?
학교에서.
무슨 학교?
대학
대학교? 어, 뭐, 뭐 전공했는데?
뭐 할 것 같아요, 저희?
토목?
어?
진짜로?
진짜로?
저희 토목 안전 환경 것 같아요.
아, 진짜로?
거기서 근데 저희는 환경이에요.
근데 여자들이 잘 안 하, 지원 안 하는 곳 아니야?
맞아요.
근데 그냥
그래가지고 토목이라고 했는데 토목이야?
아, 뭐.
아니, 환경이에요, 환경.
아, 어쨌든 그 비슷한 거잖아. 아, 지금도 그런 쪽 일을 하고 있어요?
아니요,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아, 지금 졸업해가지고?
이제 해요, 이월부터.
아, 이 여자 똑같은데? 똑같은데 들어갔어?
아니, 아니요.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취직 준비하고 있어요.
아, 잘 됐으면 좋겠다.
그니까요. <laughs> 있을 것 같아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으니까 둘이 이러고 있겠지.
아니요, 있어요, 얘.
있어요. 어, 못 믿는 것 같은데.
사진 봐.
아,
있냐?
이거 봐봐요. 여기 남자친구 사진.
아, 그러네. 아, 어, 얼마 됐어요?
어, 삼 년 넘었어요.
삼 년? 카톡 그래?
이제 곧 사 년 돼요.
카톡 오십오 개인데 왜 안 읽어?
네?
카톡 오십오 개 왜 안 읽어? 남자친구 카톡 오십오 개인데 왜 안 읽어?
<laughs> 자요, 자.
좀 조심히 가시고 난 또 홍보하러 가야 되니까.
근데 왜 한쪽만 했어?
보너스 잘 가. 유튜브 뭐 봐요?
저요?
무슨 채널 봐요?
전 게임
게임밖에 안 봐요? 내 것도 구독 좀 해줘요. 구독 취소하면 안 돼? 구독 취소하면 안 돼? 음. 재밌어.
어? 대박.
이거, 이거 유튜브 보세요?
네?
이거 보세요, 유튜브?
아니요?
구독 좀 해주면 안 돼요, 이거?
네.
응. 유튜브 구독 좀 해주면 안 돼요? 재밌어가지고.
뭐예요?
주간이상준 재밌어가지고. 했어요?
아, 할게요.
해주면 안 돼? 뭐 홍보하고 다니고 있어요.
왜요?
이거 찍는 거예요.
아, 진짜요?
나가면 안 돼? 안 되면 지워줄게.
지워줘요.
지워줄게. 모자이크해서 나가도 되죠?
아니, 모자이크 해줘요. 얼굴 다 가려주셔야 돼요.
상, 이 몸 자체 가려줄게요.
아, 네.
어디 가시는데요? 양다리인가 봐요.
아니에요.
근데 왜 가려달라고 해? 어디로 가요?
저 이제 내려요.
어딘데 여기가?
아, 밤이네요.
그래? 어디 역 가요? 나도 강남역 가는데.
아, 진짜요?
구독했어요?
네.
나랑 사진 하나 안 찍어도 돼요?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요,
아, 자, 장난이에요. 그냥 물어본 거야.
아니, 찍어줘요.
스마일 다시 비앤비 비앤빛 안과로 가실 분은 강남역.
모자이크 처리해서 내보내도 되죠?
네, 다 가려주셔야 돼요.
알았어.
다.
몸은?
다요.
몸은?
처음부터 크게 다요.
그러니까 얼굴만.
아니, 몸도 다.
뭐 몸만 봐도 아는 사람이 있어요?
없는 사람처럼.
뭐 현상수배범이야?
아니,
뭐, 뭐 경찰에 쫓기고 있어요? 다 가려드릴게요. 진짜로.
없는 사람처럼.
알겠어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이거 구독했어요?
네.
지금 누구 만나러 간다고?
친구요.
친구도 구독하라고요?
네.
두 명.
네.
두 명 약속.
네.
고맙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홍보를 해봤습니다. 구독자 정확히 네 명 늘렸습니다. 왜냐? 그 많은 분들에게 좀 이게 공공장소기 때문에 큰 소리로 홍보는 못하고 그나마 조금 이제 마스크를 썼어도 알아보시는 분들에게만 구독을 했습니다. 한 낮에, 낮에? 그렇게 돌아다니면은 또 많은 분들이 환영해 주실 것 같아요. 어, 그때 여러분들 돌아다니면서 지하철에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컨텐츠가 괜찮으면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열심히 일한 당신들, 오늘도 지하철 막차를 타는 여러분들 힘내시죠. 저도 탈 겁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러 파이팅!